나 해외 진출 해보려고.
해외 진출? 어디? 헐, 헐리우드?
스타우드. 비디오도 보내고 오디션도 보고 미팅도 하고 할 수 있는 건 다 해볼 거야. 제다이 마스터.
최초의 동양인 제다이라도 되려는 듯 그가 준비한 Korean sword master 연기.
너와 함께한 시간 모두 눈부셨다. 날이 좋아서, 날이 좋지 않아서, 날이 적당해서 모든 날이 좋았다.
역시 달라.
아, 진짜 모든 것이 좋았어.
하지만 그에 대한 악감정으로
아.
닮았네.
철저히 숨긴 가족사까지 전부 파헤치는 기자.
뭐야, 뭐야, 뭐야. 너무 부, 부, 부드럽습니다, 많이.
에로 영화 많이 한가? 우리 엄마를 어떻게 척 보고 알아볼 수가 있지?
사진 보고 알아봤어.
그래, 다 좋은데 양심이 있으면 지금쯤이면 미안하다는 말 한마디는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그게 이게 왜 숨길 일이에요?
드라마 정주행으로 자신의 마음을 훔쳐간 연예인.
위정신 기자님, 시간 괜찮으세요?
지금요? 지금 출근하는 길인데.
잠깐이면 됩니다.
심지어 동생에게 듣던 대로 제이의 유재석급 매너까지 보이게 되는데,
아, 갑자기 나타나서 죄송합니다.
네?
많이 놀라셨죠?
아니, 뭐 갑자기 저를 왜 찾아오신 건데?
사과드리고 싶어서요.
사과요? 저한테?
예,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너무나도 무례하고 절대로 해서는 안 될 행동이었어요. 정말 죄송합니다.
아, 아, 예.
그렇게 현준의 모습 하나하나가 드라마 속 강필구와 똑같이 보이던 그때,
그런 의미에서 제가 변호사와 한번 합의서를 좀 준비해봤습니다. 위정신은 임현준에 대해 소속사에 직접 확인하지 않은 사실을 기사화하지 않는다. 약속을 어기고 배우의 명예를 실추시키는 기사를 작성할 시 합의된 금액을 배상한다. 향후 오 년간 이 약속이 지켜질 시 일 년에 이 회 이상 단독 인터뷰. 서로 윈윈 하자는 거죠. 저는 불필요한 사생활이 기사화되지 않아서 좋고, 기자님은 제 단독 기사를 꾸준히 내서 회사에서 인정받으시고.
내 승질 까먹은 모양이네.
한 번만 더 이런 일로 내 눈앞에 나타나면 그동안 내가 썼던 기사 정도는 귀엽게 느껴질 날이 올 겁니다. 난 오로지 내가 쓴 글만 가지고 비 오는 날 먼지 나도록 두들겨 팰 수 있는 사람이야. 피가 말리고 목이 졸려서 숨이 안 쉬어진다는 느낌이 어떤 건지 제대로 느끼게 해줄 테니까. 궁금하면 계속 해보시든지.
정신을 다시 현실로 돌아오게 만들어버리는 국민 배우
위정신, 폼 돌아왔네. 정신 차렸어.
한편 현준은 정신은 잠시 뒤로 한 채 어떻게든 자신의 이미지를 바꿔보려 하지만,
시골 호래비 형사? 아니 이게 강필구하고 다를 게 뭐야? 아니 나더러 이미지 변신을 하라는 거야 말라는 거야?
왜 꼭 이미지 변신을 해야 돼?
배우한테 이미지가 얼마나 중요한지 네가 진짜 몰라? 우리 엄마 그 에로 배우 이미지를 사십 년이 지난 지금도 못 벗고 있어.
너네 엄마 엄청 유명한 배우잖아.
엄마 이뻐서 좋겠네, 어?
연극 알아보라는 건.
그게
임현준 씨 대환영이죠. 늙은 형사라고.
아우, 왜 이렇게 연락들이 없냐.
그때 황 대표는 조심스럽게 대본 하나를 꺼내게 되는데,
뭐야? 읽어봐.
처음 강필구를 만났던 그때와 똑같은 천재의 느낌.
야, 정말 좋다. <laughs> 어, 황 대표, 이거 내가 한다고 해.
마음에 들어?
너무 마음에 들어. 야, 이거 딴 놈이 채가면 안 되니까 바로 연락해서 내가 한다고 했다고 해.
아, 형, 그, 그러면 지금 좀 나와봐.
그렇게 속전속결로 관계자 미팅까지 잡히는 동시에
형, 형 소개팅 안 할래?
돌고 돌아 다시 현준에게 찾아온 인생의 봄.
누, 누구랑?
내 친구 누나인데 내가 사진 보니까 딱 형 스타일이던데?
어, 뭐 하시는 분인데?
한국대 나오고 기자래.
야, 이...
하지만 그 봄은 하룻밤을 넘기지 못했습니다.
나 여기 왜 온 거야?
형이 하고 싶다던 시나리오 너 주인공이야.
같이 하자.
너 기억상실증이니?
오빠 그만둬.
나 이 작품 너무 절실해. 너 그럼 내가 아주 이 바닥에서 사라졌으면 좋겠니?
대놓고 현준을 묻으려 했던 현준의 ex.
응.
좋아. 하지 뭐. 한다고? 어. 근데 따질 건 좀 따져보자고. 나 돈 얼마나 준대? 세나 너 얼마나 받니? 난 무조건 권세나 받는 돈 두 배 받을게. 괜찮지?
아, 형, 그건 좀...
아, 왜? <laughs> 기분도 더러운데 돈이라도 많이 받아야지. 내가 권세나 얼굴 보면서 좋아서 웃고 슬퍼서 우는 그런 필사의 연기를 펼쳐야 되는데, 아니, 그 정도는 받아야 되는 거 아니야? 황 대표? 그지?
그렇게 무슨 짓을 해도 한국에선 벗어날 수 없는 현준의 이미지.
황 대표, 어. 나 해외 진출 해보려고.
해외 진출? 어디? 헐, 헐리우드?
스타우드. 비디오도 보내고 오디션도 보고 미팅도 하고 할 수 있는 건 다 해볼 거야. 제다이 마스터.
그래서 현준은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에 자신을 홍보하기 위해 앞선 영상을 준비했던 것이었죠.
너와 함께한 시간 모두 눈부셨다. 날이 좋아서, 날이 좋지 않아서, 날이 적당해서 모든 날이 좋았다. 아,
아 진짜 모든 것이 좋았어.
한편 정신은
아, 저, 지금 한치수 기사 떼었습니다.
어디야?
아, 응급실인데요.
응급실? 거긴 왜?
배가 너무 아파서.
그럼 지금 응급실에서 기사를 쓴 거야?
네.
그래.
건강과 맞바꾼 일에 대한 열정을 보이지만 정신은 결국 쓰러지게 되고 또한 현준도 의식을 잃고 쓰러져 있는 상황.
아...
나 괜찮아? 정신 좀 들어? 누나 맹장 터져서 수술했어.
맹장?
이라니까. <laughs> 참나 진짜. 아니 그냥 술 마시고 잠이 안 와서 예전에 처방받았던 수면제 몇 개 먹었어. 그게 다라고.
수면제를 왜 몇 개씩이나 먹어? 먹으라는 만큼만 먹어야지.
아니 하나로는 안 들으니까 몇 개 먹었을 뿐이야.
형 진짜야?
아 그래 내가 미쳤어? 아 그냥 빨리 집에 가자.
그때
아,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어? 더 있어야 돼. 아, 형, 형 괜찮아. 아니, 더 있을 거야. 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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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현준은 이번 해프닝을 기회로 만들기로 하는데.
어...
아, 아침에 뉴스 보고 깜짝 놀랐어요.
아, 그냥 좀 피곤해서 그래. 내가 강필구 하기 싫은 게 아니야. 응?
예, 선배님도 몸조리 잘하시고요. 쿠키예요. 단 거 안 좋아하셔도 꼭 드세요.
어, 고마워.
그렇게 건강을 핑계로 이번만큼은 강필구에서 벗어나나 했지만
내가 만든 쿠키.
야, 이 새끼야! 이런 씨, 이런 거 찍지 말라고 내가 부른 거다. 이 새끼가 진짜 이거 다 수고했어.
한편 정신은
위정신 살아있네?
하영에게 특별한 제안을 받게 되는데 바로 같은 병원에 입원해 있는 현준에 대한 단독 취재와 그 밖에 병원에서 현준에게 일어나는 특종을 잡아오면 삼 개월 내 정치부로 복귀시켜준다는 제안이었죠.
검사를 왜 이렇게 많이 잡은 거야? 모자 써, 모자, 모자.
써. 응.
그렇게 현준이 병실을 잠시 비운 사이 거부할 수 없는 미끼를 던진 후 경호원의 눈을 피해 현준의 병실로 잠입을 성공하게 되고 곧장 돌아오는 현준을 피해 화장실로 숨게 되면서
뭐야? 어, 왜 안 열려?
아유, 어머니 오셨어요.
의도치 않은 특종이 정신에게 쏟아지기 시작합니다.
너도 참 어떻게 약을 잘못 먹니?
오지 말라고 했잖아.
넌 엄마가 창피하지?
안 창피해. 안 창피해. 왜 창피해? 어?
아직 한 번도 오픈하지 않은 현준의 엄마는 물론 현준의 옛 연인 권세나까지 보게 되면서 말이죠.
아직 괜찮? 안녕하세요, 어머니. 둘이 다시 사겨?
이건 기사로 쓰기만 하면 연예계를 뒤집을 대박 스캔들.
출연료 정리됐어? 네가 받는 돈 두 배 주겠대?
최선을 다해서 설득했어. 나랑 같은 금액으로 맞춰주겠대.
아이고, 그 정도로는 어림도 없지. 촬영이 극한 체험인데 나도 적절한 보상이 있어야지 촬영을 할 수 있는 거 아니겠어?
오빠가 나한테 처음 선물했던 거야.
미련이라도 남았어?
응. 많이.
그렇게 추억을 들이미는 세나에게 현준의 마음은 요동치기 시작하면서
음, 나야. 너 그때 얘기했었던 소개팅 말이야. 나 그거 할게. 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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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나 할 거야. 어.
형이 소개팅 한대.
Yes! 더욱더 불타오르는 복수심도 잠시 정신의 맹장이 회복되는 반가운 소리에
누구세요? 뭐야? 이거 뭐야?
결국 정신은 현준에게 들키게 되었죠.
형, 어머니 그냥 가시는. 아이고, 뭐 하는 거야?
아니.
고소해. 이 여자 사생활 침해로 고소하라고.
아, 그만해.
내가 미쳤지. 이런 인간인 줄 알면서 내가 사과는 내가 뭐라 했나 몰라.
아, 그니까 아, 제대로 취재를 응해줬으면 진짜 죽으려고 그랬어요?
아유, 그런 거 아니에요.
그럼 제대로 인터뷰를 해요. 아, 그렇게 기사 내보내면 더 이상 쓸데없는 기사는 안 나올 거예요. 해프닝으로 끝난다고요.
어떡할까?
뭘 어떻게 해?
그렇게 정신은 현준의 단독 취재를 따게 되지만 머릿속에서 아른거리는 진짜 특종.
둘이 다시 사겨? 사겨?
그날 밤 생각 정리를 위해 병실을 나가게 되면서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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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척도 없이 숨어있으면 어떡합니까?
숨긴 누가 숨어요? 안 까마니까 안 보인 거지. 야, 어떻게 남의 병실에 그렇게 기자...
정신은 또다시 의식을 잃고 쓰러지게 되고
괜찮아요? 이봐요! 이봐요!
현준은 곧장 정신을 업고 달려보지만
야, 여기 살아있어!
그 순간 현준이 그토록 지우고 싶던 강필구의 디엔에이가 폭발하게 되면서
여기요! 여기 좀 나오세요!
드라마 속 강필구의 모습 그대로 위기를 벗어날 수 있었습니다.
누나, 누나, 괜찮아 누나? 그, 저, 왜, 왜, 왜 그러는 거예요 누나?
아, 갑자기.
또한 정신의 눈에도 지금 눈앞에 현준이 강필구로 보일 수밖에 없었죠. 그렇게 현준을 향한 의혹들은 하루아침에 사라지고
그저 구해야겠다는 생각뿐이었습니다.
현준의 선행으로 마무리된 이번 해프닝.
하여간 형은 운도 좋아. 어?
며칠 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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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참나 진짜 이게 또 뭐라고 또 떨리네.
두 사람의 인연 같은 악연은 계속 이어지게 되면서 서로가 소개팅 상대인지는 꿈에도 모른 채 다시 만나게 되는데
메뉴 준비해드리겠습니다.
아, 예.
근데 너희 누나 멘탈이나 심장 같은 거 튼튼하시지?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전쟁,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분쟁까지 가장 무서운 건 세계 일부가 이런 전쟁에 익숙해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 승무원이라고 들었는데 생각보다 이 세계 정세에 관심이 되게 많으시네요.
승무원이요? 제가...
이야, 아주 시간 개념을 반 말아먹었구만 그냥. 왜 여태 솔로인지 안 봐도 훤하다. 이거 안 오면 그냥 가야 되는 거야?
소개팅 상대한테 차가 막혀서 늦는다고 전달 좀 해줘.
아직 못 만났다고?
아, 그러니까 연락처를 알려줬어야지. 아니, 딴 데 들어가는 바람에 엉뚱한 남자가 여태 떠들었잖아.
<laughs> 진짜 핑계 한번 진부하다. 네.
또다시 좋지 않은 시작도 잠시 현준은 기자 위정신이 아닌 인간 위정신의 모습에 정신을 잃게 되면서 정신이 정신임을 정신 차리지 못하게 되는데
저기요? 저 모르세요?
누구?
기자래.
이것도 기사로 쓸 겁니까? 소개팅 자리에서 배우 임현준 만나다?
그런 기사까지 쓸 만큼 치졸하진 않습니다.
<laughs> 글쎄요. 내 에스엔에스까지 뒤져서 삼 년 전 썸탄 사실까지 파헤칠 만큼은 치졸하신 것 같은데.
어쨌든 이렇게 황당하게 만나기도 어려운데 뭐 이것도 인연이라고 말하는 게 더 이상하고.
아, 인연?
아무래도 이대로 헤어지는 게 깔끔하겠죠?
그렇겠네요.
그렇게 물도 한 잔 마시지 않은 채 돌아섰지만 정신의 시야에 사라지지 않는 강필구. 또한 현준의 머릿속에도 강렬하게 각인된 정신이었죠.
형, 그 위정신 기자가 쓴 기사 봤어? 글을 아주 품위 있게 썼더라고.
쓰긴 잘 썼어.
에? 정치부 기자였어? 전쟁터를 다녀온 거야? 기훈이 형!
하지만 이런 평화도 잠시뿐.
칠십, 팔십 년대 에로배우 특집을 기획해봤습니다. 자, 되바라진 여자.
정신은 현준의 병실에서 본 현준의 엄마의 얼굴을 기억하게 되면서
어? 저 여자 임현준 어머니인 것 같은...
똑바로 말해.
아, 이 사진만으로 확실치 않고 자세히 봐야 할 것 같은데.
음, 임현준, 알려진 사생활이 거의 없지. 그런데 왕년의 에로 배우가 친엄마라면 빅뉴스네.
정신은 내키지 않은 특종을 잡게 되지만
부장!
뭐 할 말 있어?
임현준 사생활로 너무 괴롭히는 것 같아서요. 혹시 그 사람한테 뭐 억하심정이라도 있으세요?
있다면?
둘이 사귀었어요?
기자가 돼가지고 상상력이 그거밖에 안 되냐?
결국 정신의 정보를 토대로 현준의 특집 기사를 준비하게 되고
오케이.
아, 저기 그쪽에도 확인 절차를 거쳐야 하지 않나요?
확인 내가 했어.
맞대요?
그래. 임현준 사진 바꿔. 최대한 찌질하게 나온 걸로.
현준이 대응할 시간조차 주지 않기 위해 행사 시간에 맞춰 이번 특집 기사를 올리게 되는데
자, 그럼 질문 있으신 분들은 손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네, 저희 기자님.
네, 일요스포츠 박승환 기자입니다. 임현준 씨, 지금 나온 기사 보셨습니까?
임현준 씨 어머니가 칠십 년대 에로배우 성혜숙 씨라던데요.
친모가 에로배우였다는 걸 공개할 계획이 있으셨나요?
성혜숙 씨와 연락은 하고 계신가요?
갑작스런 엄마에 관한 질문에 현준은 숨이 막힐 듯한 공황발작을 일으키게 되면서 도망치듯 현장을 급하게 빠져나와 병원으로 향하게 되지만
아, 진짜 죽을 뻔했습니다. 아예 숨을 쉴 수가 없어서.
아니요, 공황장애로는 안 죽습니다. 정확하게는 숨이 쉬어지지 않는 것처럼 느끼는 것이지 실제로 숨을 쉬지 못하는 건 아니거든요.
현준의 친구 에이아이 수지와 같은 진료.
이게 아무래도 다 그 트라우마 때문이 아닐까요? 제가 요 며칠 전에 식당에 갔는데 그 안에서 칼부림 난동 사건이 있었거든요. 거기 안에 있는 사람들 다 저만 쳐다보는 거예요. 아니 제가 무슨 강필구도 아니고 저는 임현준이잖아요. 아니 제가 어떻게 칼 든 사람을 대접을 합니까?
환자분,
네?
과거 이야기는 당장의 공황장애 치료에 도움이 되지 않아요. 그리고 정신건강의학과 치료라는 건 한 번에 해결되는 게 아닙니다. 죄송하지만 다음 진료 때 마저 들어도 될까요?
다, 다음 진료요? 아니 뭐 저런 의사가 다 있어.
왜 그렇게 별로였어?
아니 완전 별로야. 다른 데로 가야겠어. 아무튼 그 위정신 기자 말이야. 그 여자 지금 어디 있대?
현준은 몸속의 화를 털기 위해 정신을 찾아가게 되는데,
이보세요. 에로 영화 마니아인가? 우리 엄마를 어떻게 척 보고 알아볼 수가 있지?
사진 보고 알아봤어.
그래, 다 좋은데 양심이 있으면 지금쯤이면 미안하다는 말 한마디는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그게
야, 못됐다는 건 알고 있었지만 새삼 놀랍다. 어떻게 가족까지 건드려놓고 이렇게 뻔뻔할 수가 있지?
기자가 뭐 마음에 드는 기사만 골라 써주는 홍보 직원이에요. 아, 차라리 그냥 담담하게 인정하고 제대로 밝히는 게 낫습니다. 이게 왜 숨길 일이에요? 아, 지금 이천이십오 년입니다. 촌스러워가지고.
촌스러워? 그래서 그쪽은 감쪽같이 이중생활을 잘하시나 봐. 거기야 뭐 직업에 귀천이 없는 시대니까 그런 일을 하면서도 응원받고 축하받아야 마땅하겠지.
아니, 무슨 말입니까? 그런 일이라뇨?
나 기억 안 나요? 레드카펫 말고 공항 말고 룸사롱 화장실에서. 아, 아,
그, 그, 그 화장실 그 남자가.
<laughs> 그게 나였어.
아, 그땐 정말 미안했어요. 아, 이제라도 사과할게요. 미안해요. 그 미안해요. 그. 근데
기자 사칭하고 다니면 어떻게 되는지 압니까?
에? 지금 나를 거기 다니는 접대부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아니 그럼 그런 옷차림으로 거기 뭐 잠입 취재라도 하러 갔다라는 거야 뭐야?
기어이 여는구나, 상자를.
그렇다면 어쩔 건데.
그날 밤 몸에 가득 차있던 화가 빠져나가고 다시 생각해보니
이게 왜 숨길 일이에요? 그렇게 어머니의 존재를 숨기고 싶어요?
아, 오늘 좀.
틀린 말 하나 없는 정신의 이야기.
준아! 나 당분간 미국에 가 있을게. 주변에서 내가 네 앞길 막는다고 아주 생들이다. 내가 뭘 어쨌다고.
아, 뭐 됐어. 어차피 다 알려진 거 그냥 한국에 있어요.
그렇게 현준은 지금 자신의 상황에 최선을 다하기로 합니다.
지난번 영화는 진짜 안 할 거야?
안 한다고 했잖아.
세나 한다고 진짜 안 해?
안 해.
그럼 강필구 해야지 뭐.
오늘 몰래 본 타로 선생님의 말씀대로 말이죠.
안녕하세요. 상담사 옥지입니다.
어, 예.
지금은 새로운 시도를 하는 것보다는 하던 일을 계속하는 게 좋을 것 같다고 카드에 나왔네요.
야, 이번엔 무슨 일이 있어도 안 하려고 했는데 너 봐서 한다. 아유.
야, 알았어. 일단 그렇게 하고. 뭐라고?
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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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고?
한다고.
하, 형 진짜지? 야, 녹음한다.
해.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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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하라고 했어. 자, 자, 했어, 했어. 눌러버렸어. 자, 강필구, 진짜 할 거야?
나 임현준은 무슨 일이 있어도 강필구 시즌 파이브를 합니다. 오!
이렇게 하기 싫어했던 강필구 시즌 파이브까지 말이죠.
이번에도 이 대본이 정말 끝내줘.
이게 정말 반전인 게 착한 형사 강필구가 부패 형사로 몰락하는 얘기잖아요.
응. 그렇지, 그렇지. 현준 씨가 딱 결단을 내려줘가지고 우리가 얼마나 고마운지 몰라. 현준 배우가 진짜 우리 다 살렸어. 그 나이에 로크를 시켜줄 거야, 멜로를 시켜줄 거야. 강필구 해야지 별 수 있어. 안 그래요?
<laughs> 근데 감독님은 안 오세요?
안녕하십니까.
응, 어. <laughs> 어서.
어, 박 작가. 감독님은 안 오셔?
하지만
아직 얘기 안 하셨어요?
현준은 이번 선택으로
혹시
강필구 시즌 십팔보다 더 악몽 같은
설마 너 응?
결말을 맞이하게 되는데,
강필구 이번 시즌 박 작가 쓰고 연출하고 그러기로 했어.
잘해보겠습니다, 선배님. 컷! 컷! 다시요.
어.
컷! 레디! 액션! 컷! 레디! 액션! 컷! 멈추지 마세요. 제가 컷 안 하면 그대로 이어서 연기. 선배가 충분히 연구를 못한 것 같으니까 오늘 촬영은 저 재촬영 하시죠. 선배님도 봉준호, 박찬욱 감독님이랑 일 안 해보셨잖아요? 액션! 이 정도로 연기 못하는 줄 알았으면 저도 사정 안 했습니다.
우리 다시는 만나지 말자!
한편 정신은 생각지 못한 제보자의 전화를 받게 되는데,
위정신입니다.
바로 자신에게 영상을 넘겨준 제보자.
네가 반수정이니?
저 어떻게 아세요?
오느라 고생했어요. 근데 어떻게 나한테 연락할 생각을 했어요?
약속을 지킬 사람인 것 같아서요.
여기 연락해봐. 열두 살에 희귀병으로 쓰러져 몸져놓은 네 동생. 너 이런 데 안 나오고도 동생 돌볼 수 있는 방법 있을 거야.
기자님 덕분에 제 동생 치료 잘 받고 있어요.
이제 거기 안 나가는 거지?
네.
근데 무슨 일로?
그때 기자님께 드린 영상이요. 그 영상에 찍히지 않은 사람이 한 명 더 있었어요. 엄청 유명한 사람이에요. 권세나.
매주 월화 저녁 여덟 시 오십 분 티비엔에서 얄미운 사랑을 계속 시청하세요.
공항에서 급하게 가느라 흘리고 왔더라고요.
아,
나도 여기서 근무하거든요. 이번에 스포츠 은성 사장으로 오게 됐어요.
재벌이세요?
<laughs> 우리 앞으로 자주 보겠네요. <laughs> 앞으로 회사에선 호칭에 신경 써야 될 거야.
걱정 마세요, 사장님.
사랑만 남겨놓고 떠나가느냐 얄미운 사랑.